안녕하십니까. 성공하다입니다. 이번에는 텔코웨어입니다. 다우존스 산업평균지수 약세로 일 점 일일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. 우리 양시장도 하락을 했습니다. 기초분석과 추세가 모두 약세이고 매매 시그널은 매도에 가까웠습니다. 텔코웨어 보겠습니다. C등급의 저평가고요. 린값은 고평가되었습니다. 그래서 저평가, 고평가 만나서 중립 정도로 정리합니다. 목표가 보겠습니다. 만 오천 원이고요. 손절선 만 원, round figure 만 이천오백 원, 매수 가능은 구만 원 아래가 되겠습니다. 시총 천백육억 원이고요. 코스피 칠백오십구 위로 소형주가 되겠습니다. 전체 시황은 약세와 매도가 우세한 약세장이었습니다. 주봉 차트, 보합장, 기간조정, 횡보장이 되겠습니다. 선행지표 보시면 stochastic slow 이것만 긍정적이고 나머지 일곱 개 항목이 모두 다 부정적입니다. 그래서 약세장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그리고 선플까지 많이 부탁드립니다.